자, 매생이 19일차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다음은 시냅스로 연결된 신경세포 A와 B에 대한 실험 자료이다. 신경세포 A에 역치 이상의 전기자극을 주고 신경세포 B에서 활동 전위를 측정하고, 자, 신경세포가 지금 어떤 뉴런인지는 모르겠지만 두 개의 뉴런이 있다고 했을 때, 자, 얘를 A라고 해보고 얘를 B라고 한다면 자극은 A에게 줬대요. 그리고 이 활동 전위를 B에서 측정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신경세포 B에 역치 이상의 전기자극을 주고 신경세포 A에서 활동 전위를 측정하여 표와 같은 결과를 얻었다. 자, 이번에 또 이 두 번째 이야기는 뭐예요? B에게 자극을 주고 A에서도 측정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제 A 뉴런이 앞에 뉴런, 뒤에 뉴런을 그냥 순서대로 그냥 쓴 건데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는 자료를 더 확인해 봐야겠네요. 자, 자극을 준 세포, 신경세포 A에 자극을 줬을 때 활동전위 측정세포 B 신경세포에서는 활동전위가 측정되지 않았대요. 자, 그 얘기는 무슨 말인가요? 어떤 경우에 A 앞에 뉴런에서 자극을 줬는데 뒤에 뉴런으로 전달이 안 돼서 뒤에 있는 뉴런에서는 활동 전위가 측정이 안 됐다는 얘기니까 전달이 안 되려면 앞에 뉴런과 뒤에 뉴런에서 축상 말단이랑 가지돌기 수용체 부분에서 뭔가 잘못돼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자극을 신경세포 B에 줬을 때는 뒤에 있는 뉴런 A에서는 활동전위 측정이 됐대요. 자, 그렇다고 하면 앞에 있는 뉴런이 뭐다? B다. 뒤에 있는 뉴런이 A 뉴런이 되겠다. 다시 그림을 그려보면, 자, 앞에 뉴런이 있고 뒤에 뉴런이 있어요. 여기가 A였고 여기가 B였을 때는, 자, 여기 자극을 줬어요. 근데 B에서는 측정이 안 됐다는 얘기죠. 그럼 정상적으로 그려졌는데 안 됐다는 얘기는 이 그림이 지금 잘못됐다는 얘기죠. 그럼 다시 이게 아니고 여기 두 번째 실험을 보니까 자극을 B에서 주고 A에서 측정을 했더니 이때는 측정이 됐대요. 자, B에서 자극을 줬어요. 그럼 축상 말단에서 신경 전달 물질이 나오죠. 그리고 가지돌기에 수용체가 있으니까 정상적으로 전달이 되죠. 그러면 A 뉴런에서는 활동 전위가 측정이 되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뉴런이 B가 되겠고 신경세포가 B가 되겠고 뒤에 있는 뉴런이 신경세포 A가 되겠다. 자, 이건 지금 실험 1을 통해서 알게 된 사실입니다. 자, 두 번째. 신경세포 A와 B 사이의 시냅스에 여기를 일컫는 말이죠. 물질 X를 처리하지 않았을 때와 처리했을 때 시냅스 전 뉴런 무슨 뉴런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B 뉴런을 말하는 거죠. 신경세포. 역치 이상의 자극을 준 다음에 시냅스 후 뉴런에서의 활동 전위를 측정해서 다음 표와 같은 결과를 얻었다. 자, X를 처리하지 않았을 땐 정상적으로 측정이 됐어요. 근데 X를 처리했더니 활동 전위가 여기서도 정상적으로 측정이 안 됐네요. 뭔가 전달 과정에 방해하는 물질이 X 물질인가 봅니다. 근데 친절하게 여기 단 조건이 있죠. 물질 X는 시냅스 소포막과 세포막의 융합을 억제한다. 자, 무슨 말인가요? 우리가 축삭돌기 말단이 있으면 거기에 시냅스 소포가 있죠. 그 시냅스 소포에는 뭐가 있나요? 신경전달 물질이 있죠. 그럼 이 신경전달 물질이 어떤 식으로 전달하는 거에 관여를 하나요? 신경전달 물질을 갖고 있는 이 시냅스 소포가 여기 축삭돌기 말단에 있는 세포막과 융합을 하면서 얘가 밖으로 이제 배출이 되는 거죠. 세포의 배출을 통해서 신경전달 물질이 시냅스를 통과해가지고 그 다음에 있는 뉴런의 가지돌기에 있는 이제 나트륨 통로를 이제 투과도를 높여주면서 흥분이 전달이 되는 거죠. 근데 그거를 X 물질은 이거를 방해한대요. 어떤 걸 방해한대요? 이 시냅스 소포막이랑 세포막이랑 융합되는 과정을 방해한대요. 방해하니까 이 신경 전달 물질이 시냅스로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즉 여기 앞에 뉴런 B의 신경세포 B에다가 자극을 줘도 전도는 되지만 그 다음 뉴런인 A한테로 전달이 되는 거죠. 방해하는 거죠. 그러니까 X를 처리하게 되면 이제 시냅스 뒤에 있는 뉴런에서는 측정이 되지 않는 거죠. 자, 그럼 문제를 풀어봅시다. 기역. 기역은 신경세포 B이다. 시냅스 전 뉴런 B이다. 맞는 설명이죠. X를 처리하면 시냅스 후 뉴런에서의 나트륨 통로를 통한 이온의 이동은 활발해지지 않죠. 오히려 전혀 열리지 않기 때문에 활동 전위가 측정되지 않는 거죠. 틀린 설명이고요. 디귿 실험 2에서 X를 처리하지 않았을 때 기역에서 신경전달 물질이 방출된다. 자, X를 처리하지 않았을 때는 시냅스 후 뉴런에서는 활동 전위가 측정이 됐어요. 그래서 시냅스 전 뉴런에서 신경전달 물질이 이제 분비가 돼서 흥분이 전달이 된 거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 설명, 디귿은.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가 일단 길다 보니까 좀 어렵게 느껴지고 이제 신경세포 A, B, 막 전뉴런, 후뉴런 이런 말이 나오니까 좀 다소 어려워 보이는 것처럼 보이시지만 이 문제 정도는 여러분들이 거뜬하게 푸실 수 있어야 돼요. 참고로 2학년 학력평가 문제 기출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꼭 여러분 해결하셔야 됩니다. 수고하셨어요.